안녕하세요 여러분, 산타는 제이입니다. 무더운 여름에는 계곡만 한 곳이 없는데요. 아침가리 계곡 트레킹을 다녀왔습니다. 우선 계곡 트레킹 준비물부터 알려드릴게요. 계곡 트레킹은 말 그대로 계곡에서 트레킹을 하는 것인데요. 물에서 활동해야 하기 때문에 몇몇 챙겨야 할 게 있습니다. 등산 가방, 드라이백, 휴대폰 방수팩, 등산 스틱, 트레킹화, 갈아 신을 슬리퍼, 간식이나 도시락, 물, 갈아입을 옷, 수건. 가방은 방수가 되는 가방이 제일 좋은데요. 보조 배터리, 음식 등 물이 닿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등산 가방 안에 드라이백을 넣고 소지품을 보관했습니다. 수영을 할 거라면 휴대폰 방수팩이나 암튜브도 챙기면 좋습니다. 트레킹화를 신고 계곡 트레킹을 하는데요. 여분의 슬리퍼를 꼭 챙겨가서 끝나고 갈아 신으면 딱 좋습니다. 등산 스틱도 꼭 필요한데요. 균형을 잡을 수 있게 도와주고 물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 한켠에 화장실이 있긴 한데 좀 오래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푸세식이라서 휴게소 주차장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방동약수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크기가 한 이 정도? 이렇게 생겼는데 안내산악회로 오시면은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방동약수에서 산불초소까지 올라갈 거예요. 오늘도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처음에는 여기 포장된 도로를 이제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산불초소까지 40분에서 50분 올라가야 되거든요. 콜택시를 불러서 올라갈 수 있어요. 콜택시 가격이 인당 10,000원이래요. <laughs> 비싼 것 같긴 한데 좀 나는 빨리 올라가고 쉽게 아침가리를 걷고 싶다 하시면은 택시 타고 올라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여기 포장된 길이 좀 가파릅니다. 꽤 많이 올라가야 돼요. 저도 항상 힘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나마 햇빛이 없어서 좀 나을 것 같긴 한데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산불 감시 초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가 아니고 안개 속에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자차로 오시면은 여기 산불 감시 초소까지 차로 올라올 수가 있고, 택시로 올라오는 것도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산불 감시 초소에서 조경동교까지 내려가야 되고, 막걸리랑 시원한 음료를 팔고 계세요. 여기에도 간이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제 택시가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예전에는 여기 산불 감시초소 건물에서 명단을 적었는데 여기 입구에서 이제 명단을 적게 해놓으셨어요. 저기서 명단을 적고 가야 돼요.
몇 분 오셨어요?
한 명이요.
혼자 오셨어요?
네.
초행길이세요?
아니요, 세 번째.
아, 예. 그러면 잘 아셨구만요.
네네. 이름이랑 연락처를 꼭 기재를 해야 돼요.
그럼 여기 왜?
개인으로 오셔도 기재하셔야 되고 3시 이후에는 출입 금지라고 되어 있거든요. 산불 감시초소에서 조경동교까지 내려갈 거고 여기로 이제 이렇게 지나가면 됩니다. 여기부터 이제 흙길이 시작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계곡길까지 계속 내리막길이거든요. 내리막길이긴 한데 거리가 조금 돼요. 아까 전에 거기 주차장에서 산불 감시초소까지 올라온 거리만큼 거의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리막길이니까 좀 수월하게 내려갈 수 있고, 여기가 이제 숲으로 다 둘러싸여서 좀 땀을 식히면서 내려갈 수 있습니다. 내려가면은 이제 조경동교에서 살짝 옆길로 빠져야 돼요. 이제 옆길로 빠지면은 계곡이 거의 바로 시작이거든요. 계곡을 들어가기 전에 쉼터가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거의 좀 밥이랑 간식을 좀 먹고 가는데, 오늘도 거기서 에너지를 좀 보충을 하고 계곡을 들어갈 거고, 이제 뭐 인스타나 뭐 이런 데 이제 아침가리 계곡 영상을 올리면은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위험한 거 아니냐, 계곡물에서 트레킹이라니 너무 위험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산불 감시 초소에서 이제 명단을 작성해요. 그리고 이제 뭐 비가 많이 오거나 장마철에는 여기가 통제가 되거든요. 아까 거기 명단을 적었던 산불 감시 초소에서 아예 통제를 해요. 못 들어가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수위가 조금 낮아졌을 때 사람들이 계곡 트레킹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일 때 계곡 트레킹을 하는 거지, 뭐 통제가 금지됐는데 들어가거나 그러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다이빙이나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는 이상은 트레킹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 오히려 시원하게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명소예요. 조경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도가 있는데 현재 위치라고 되어 있죠. 조경동 다리가 이제 여기고, 여기서 4, 3, 2, 1까지 해서 이제 저기 주차장까지, 갈터 쉼터까지 내려갈 거예요. 여기가 휴대폰 불통 구간이래요. 그래서 아침가리 트레킹을 할 때는 통화가 잘 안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인 판매라고 되어 있는 매장 같은 곳에서 길 따라 가시면 안 되고 여기 왼쪽 길로 해서 내려가면 돼요. 왼쪽 길로 해서 이제 내려가 볼게요. 이런 길을 이제 지나가면 여기에 이렇게 여기 쭉 가면 이제 계곡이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식사를 많이들 하시거든요. 저는 조금 조용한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 바깥쪽에도 앉을 만한 곳이 있긴 해요. 어디 보자. 여기 이렇게 딱 계곡이 보이죠? 바로 계곡이 보이고, 계곡 앞에도 앉아도 되겠는데? 원래 맨날 안쪽에서 먹었는데 여기 바깥쪽에 여기 앉아야겠어. 오케이. 지금 일기예보는 맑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인지. 먹을 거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오늘은 신경 써서 과일도 챙겨왔어요. 빵이랑 계란이랑 우선은 여기서 조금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풍경을 보면서 먹고 있어요. 계곡 물소리 너무 시원하고, 와, 진짜 너무 좋다. 이거지, 이거지. 트레킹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날씨 왜 이래. 작년에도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비 와도 계곡 트레킹이 재밌긴 했는데 그래도 맑은 날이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저렇게 계곡길을 건너면서 계속 트레킹을 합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죠? 물을 좋아하시면은 계곡 트레킹 정말 강추하고, 햇빛이 쨍쨍하면 좋은데 이렇게 흐린 날은 조금 추울 수 있긴 합니다. 그래도 허벅지까지 들어가는 거 정도는 괜찮거든요. 트레킹 할 만하니까 물 따라 걸어가도, 엄마, 걸어가도 되고, 이제 저 옆에 이제 다 길이 있거든요. 저는 여기 물길을 따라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이거 등산 스틱 정말 필수라는 거. 등산 스틱 꼭 가지고 오셔야 되고. 와, 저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셀카봉 들고. <laughs> 와, 대박 대박. 와, 너무 재밌습니다. 돌들이 되게 미끄러워가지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미끌미끌. 하지만 너무 신나는 물놀이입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물 밖에 나와서도 계속 걸을 수 있고, 여기 옆에 이제 계곡 트레킹으로 계속 갈 수도 있고 하니까 왔다 갔다 하시면서 걸으시면 돼요. 이제 이런 데는 유속이 좀 세기 때문에 건너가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반대편으로 건너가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유속이 센 곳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트레킹 폴로 잘 잡고 여기 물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잘 확인해가지고 걸어가셔야 돼요. 유속의 흐름을 따라서 살짝 대각선으로 걸어가면 돼요. <laughs> 여기 영상으로는 잘 안 느껴지겠지만 엄청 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영하면서 계속 갈 수 있어요. 허벅지까지도 물이 이렇게 찹니다. 이렇게 깊은 곳도 있어서. 와! 계곡을 이렇게 걸으니까 무릎 아이싱이 확실히 됩니다. <laughs> 무릎에 열이 날 일이 없어. <laughs> 바로바로 아이싱을 해주니까. 아까 전에는 이슬비 같이 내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비도 안 내리고 막 바람도 안 불고 오늘이 폭염 경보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막 그렇게 춥진 않은 것 같아요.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어떻게 갈지 길을 잘 보고 앞사람을 잘 보면서 가야 됩니다. 저기 앞에 앞사람은 어떻게 가고 있나 잘 보면서 가셔야지 트레킹을 완주할 수 있어요. 여기는 딱 봐도 유속이 엄청 세잖아요. 그래서 위험할 수 있거든요. 여기 옆에 보면은 이렇게 숲길이 있어요. 이 숲길이 이렇게 나 있으니까, 그래서 앞사람을 잘 보고 숲길로 빠진다 그러면은 거기서는 숲길로 빠지시는 게 좋습니다. 계곡 물소리도 듣고 시원하기도 하고. 와, 여기 어떻게 지나가지? 이런 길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좌우를 잘 살피면 여기 이렇게 길이 있어요. 이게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왼쪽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잘 찾으셔야 됩니다. 물소리가 아주 시원합니다. 진짜 완전 최고예요.
여기까지 옵니다. 여기까지 물이. 벌레나 모기가 없어요. 물이 정말 깨끗해서. 이제 이렇게 건너가는 길이 나오면 거의 다 온 거예요. 여러분, 드디어 끝이 보입니다. <laughs> 아니, 아침가리가 좋기는 한데 진짜 코스가 정말 꽤 길어요. 와, 여기를 이제 이 길을 지나가서 조금 더 가면은 끝이에요. 요런 길이 나오면 아, 이제 거의 끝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옆길로 해가지고 건너가면 되고, 여기 계곡을 지나가면은 진동마을회관 있는 곳이에요. 저기 위가 이제 주차장이랑 있거든요. 마지막 계곡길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가 엄청 깊은데 물이 지금은 많이 없네요. 그래도 좀 유속이 있으니까 조심히 가셔야 돼요. 스틱 잘 짚어가지고. 진동리 주차장이고, 이제 안내산악회 버스가 있는 곳까지는 조금 걸어가야 되거든요. 주차장에서 오른쪽에 샤워장이 있어요. 저기 샤워장은 1,000원이고 현금만 됩니다. 진동교까지 걸어가면은 바로 옆에 대형버스 주차장이 있어요. 거기 대형버스 주차장에 탈의실이 있거든요. 거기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지나면 잣나무집 정원 민박이라고 있어요. 저기서 이제 1,000원을 내고 샤워가 가능합니다. 여기 민박집에서 샤워를 하는 거고, 이제 여기 주차장에서 이제 한쪽에 탈의실이랑 화장실이 있거든요. 정면에 보이는 이 건물이 탈의실이고 한 5칸인가 있고 그 칸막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딱 옷만 갈아입을 수 있게 돼 있고 이제 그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안전하게 하산을 완료했고 옷까지 갈아입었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고 서울로 상경하는 일만 남았는데요. 버스 출발까지 조금 시간이 남아서 여유롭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산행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우리 산에서 만나요.